안녕하세요. 뒤늦게 열공하고 있는 IT 김부장입니다. 오늘 또 하루는 지났고 좀 피곤하지만 그래도 아는 것이 힘인데 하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라클 라이브 SQL에 order by fetch first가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sorting and limiting인데요. 우리가 order by는 잘 알고 있는데 제가 이 내용을 한번 살펴봤는데 상당히 배울 점이 좀 있습니다. 또 오라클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내용입니다. 한번 꼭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똑같이 내용을 그대로 실행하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네. 사전 준비로 테이블 만들고 toy 테이블 만들고 데이터를 넣겠습니다. F5를 누르시든지 여기를 누르면 되죠. 스크립트 실행을 commit을 완료까지 했고요. 예, commit이 있어서 자동 commit이 됐네요. 값이 잘 들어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다섯 개의 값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다섯 개의 값으로 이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듈 1, 정렬되지 않은 데이터, unordered ordered data. 예. 참 영어 발음할 때가 가장 어렵네요. 예, 다섯 개 정렬되지 않은 데이터, 어떤 정렬 값이 없었기 때문에. 근데 궁금하긴 합니다. 이렇게 정렬되지 않으면 어떤 기준으로 나오는지, 뭐 IO에 있는 값 기준인지. 자, 모듈 2, the order by clause, 예, order by를 써보자 이 말입니다. 이거는 쉬운 내용이니까요. Order by를 뒤에 넣으면 price로 order by를 해준다 이런 말이고요. Purchase date로 하면 purchase date로 order by를 해준다. 날짜도 order by를 해준다. 그리고 toy name으로 하면 toy name도 order by를 해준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는 우리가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이 뒤에는 order by의 명령 하나인 ascending이 숨어 있습니다. Ascending은 낮은 값, 작은 값부터 큰 값으로 증가되는 정렬이죠. 예, 그래서 모듈 3번에 reversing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뒤로 거꾸로 뒤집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descending을 넣어주면 order by가 뒤로 가게 됩니다. 여기에 price를 한번 넣어볼게요. Price를 ascending으로 하면 5, 9점 작은 값부터 큰 값으로 올라가죠. ASC ascending은 디폴트 값이기 때문에 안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뒤로 하면 당연히 이 뒤에서부터 위로 올라가겠죠.
예. 그리고 모듈 4 ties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price를 이렇게 정렬했는데 값이 같죠. 예. 같을 때는 또 어떤 값이 나와야 되는지, 또 이 값과 무관하게 두 번째 정렬 값을 정할 때 엑셀하고 똑같죠. 첫 번째 정렬 값, 두 번째 정렬 값. 두 번째 정렬 값은 여기에다가 쉼표 찍고 toy name 이렇게 하면은 이름으로 다시 정렬을 해준다 이 말입니다. 예. 이름도 descending 정렬을 하고 싶다. 이 값이 같은데 M이 먼저 오게 하고 이 값도 같은데 P가 먼저 오게 하고 싶다. 예, 똑같이 DESC를 쳐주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descending으로 정렬이 됐습니다. 모듈 4까지는 가볍게 넘어가고요. 모듈 6번 요거는 좀 아시면 좋은 팁입니다. 모듈 6번은 null 값이 이렇게 있을 때 정렬해서 null은 항상 제일 마지막에 떨어집니다. 예, 없는 값이잖아요. 전 시간에 말했지만 null은 없는 겁니다. 없는 거에서 정렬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이가 하나를 더 알아야 될 게 descending을 해버리면 이 null이 위로 올라가겠죠. Descending 한번 해보겠습니다. Ascending이 반대이기 때문에 null이 위에 올라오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이 null을 보고 싶지 않은 값인데 사실 우리가 정렬을 하는 이유는 값을 보고 싶어서 하는 건데 이 null이 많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굳이 안 봐야 될 값이 먼저 나오니까 불편하잖아요. 이럴 때는 null을 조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모듈 6번에 나오는데요. Nulls 를 first로 하든지, first로 하면 첫 번째에 나오게 되고요. Nulls 를 last로 해달라. 그러면 null이 정렬과 상관없이 제일 뒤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아시면 좋은 팁입니다. Null을 항상 위에가 나올 때 값을 추출한다든지 할 때 null이 안 보였으면 좋겠다, 뒤에 있었으면 좋겠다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아주 좋은 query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듈 8번 custom sorting인데요. 이 부분은 좀 헷갈리기만 하고 딱히 왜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케이스문을 공부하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케이스문은 스위치 같은 겁니다. 자바의 스위치문 같이 toy name이 Miss Snuggle이면 1, 아니면 2, 아니면 또 이거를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When toy name이 Baby Turtle이면 2 아니면 3 뭐 이렇게 해서 정렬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Miss Snuggle, Baby Turtle 이렇게 정렬을, 얘가 2번이 됐으니까 정렬이 됐겠죠. 칸가루를 여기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 칸가루를 넣으면 되겠죠. 예. 그리고 모듈 9번에 있는 내용을 다 해보면 다 할 필요는 없고요. 이 케이스를 위에 올릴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 케이스를 이렇게 from절에다가 넣어서 사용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order by를 이렇게 할 수 있고 이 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하면 여섯이 되겠죠. 한번 가져와 볼게요. 네. 이렇게 가져오면 제일 마지막에 case문 쓴 게 있고요. 이 case문이 여섯 번째이기 때문에 order by에 6을 넣으면 여섯 번째가 정렬값이 되는 거죠. 예. 이거를 이 1, 2, 3, 4, 5, 6 이렇게 정렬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걸 1번으로 하면 toy name이 되겠죠. 2번으로 하면 weight이 정렬 기준이 되고요. 이게 여기에도 desc 하면은 weight가 역으로 정렬이 되고요. 예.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와 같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alias를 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custom sort라고 만들었는데 custom sort라고 해서 주면 이 custom sort를 가져다가 정렬을 할 수 있다. 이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왜 이게 들어갔냐? 제 생각에는 order by의 순서 때문인 것 같습니다. order by의 순서는 이 값이 먼저 진행되고 where 조건이 있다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where 조건이 있다 해도 이 구문이 다 실행되고 난 후에 마지막에 실행되는 게 order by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새로운 값을 집어넣어도 이 값을 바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값을 여기에서 쓸 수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는 사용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이 custom sort는 select절에서 만들어지는데요. 이 query문의 순서가 되게 중요합니다. 1번 from절입니다. 2번 where 조건절, 3번이 select절, 4번이 order by입니다. 이 순서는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 우리가 order by를 헷갈리지 않게 쓸 수 있겠죠. 여기서는 그걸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select 문에 값을 하나 넣고 이 custom sort는 order by에서도 쓸 수 있다. where 조건에서는 쓸 수 없지만 order by는 쓸 수 있다. 왜냐하면 order by는 제일 마지막에 실행되니까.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하나 더 알아야 될 것은 order by는 아주 복잡하고 데이터가 많을 때 order by는 성능에 아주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왜냐하면은 order by는 이 query 안에서 어떤 값이 있는 게 아니라 모든 값을 다 가지고 난 후, 즉 엑셀의 데이터를 다 가져오고 난 후에 엑셀에서 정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정렬을 제일 마지막에 하는 거죠. 예, order by가 정렬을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아시면 아, 이 내용이 그런 내용이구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top 10 query가 있는데요. Top 10 query는 제가 보면서 상당히 재밌게 공부했습니다. Rownum과 row number가 있는데요. 이 rownum과 row number는 이것만 가지고 이해하시기에는 여러분들 좀 힘드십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 영상을 찍은 게 있습니다. Rownum과 row number를 왜 우리가 구분해야 되는지, 또 이거를 헷갈리게 쓰면 안 된다. 이 내용까지 공부한 적이 있는데요. 그거를 참고하시고요. 여기서는 이 내용을 그대로 실행하면서 fetch까지 가보겠습니다. Fetch는 참 재밌는 내용이었거든요. 여기를 보면은 세 개만 가져온 후에 실행은 항상 아시면 됩니다. Rownum을 먼저 조건에서 하고 select를 가지고 난 후에 자, from절 1번, where절 2번, select 3번이었죠. 즉 값을 다 가지고 난 후에 price를 실행시킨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에는 설명이 좀 불친절한데요. Rownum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이 rownum을 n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n의 값이 312가 된 겁니다. 그렇죠? 312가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N의 값이 rownum이 변한다는 겁니다. 이 price가 돌아가 버리면.
그래서 이거는 rownum을 밖으로 빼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밖으로 빼야 이게 정렬이 되게 되겠죠. 즉 price가 먼저 정렬을 하고 rownum을 가져와야 price가 정렬된 후에 rownum 3개만 가져올 수 있다. 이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이 혹시 헷갈리시면은요, 꼭 제가 밑에 링크를 걸 테니까요. rownum과 row number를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걸 이해할 때는요, 구글링을 하든 뭐를 하든 잠깐 찾아서 이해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시간을 투자하셔야 됩니다. 잠깐 잠깐 찾는 시간을 합치면은요, 어떤 영상이든 책을 길게 본 거와 동일해요. 오히려 더 아깝죠, 그 시간이. 그래서 확실하게 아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문장 보면은 rownum이 뒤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원래 이 price가 descending이기 때문에 29.99, 29.99가 나오고 9.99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 값은 그렇게 나오지 않잖아요. 29.99가 하나밖에 안 나오고 9.99가 나오잖아요. 이 내용은 1, 2, 3, n 번호가 3번까지 잘린 후에 order by가 먹었기 때문이고요. 이 부분을 보시면 price를 먼저 descending을 했기 때문에 descending한 값, 이렇게 되겠죠. descending한 값에서 이 세 개만 가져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paging 하실 때 rownum을 order by를 먼저 한 후에 rownum을 뒤에 가져오잖아요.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Row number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이번에는요. Row number와 또 rownum의 차이인 건데요. Row number를 여기에서 가져오게 되고 price로 descending을 하면 이 내용과 이 내용이 같아집니다. 1, 2, 3, 4가 됐잖아요. 근데 이 순서가 price의 descending 순서와 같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의 구문 한 번 감싸고 다시 rownum 3보다 작다 한 것과 같은 내용이 되기 때문에 row number를 사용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인데요. 어떻든 이 부분은 꼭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값으로 order by를 하면 1, 2, 3, 4, 즉 여기 있는 rownum이죠. 이 값으로 정렬을 하면 3보다 작은 걸 가져와라 해도 이 정렬 값을 적용해서 가져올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듣기만 하시면 헷갈립니다. 꼭 따라해 보세요. 정말 배울 점이 많은 구문입니다. 이 문장들. 그 다음에 fetch first가 있는데요. 아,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더라고요. 지우지 않고 그대로 해볼게요. 지금까지 rownum과 row number를 통해서 이렇게 어렵게 가져왔는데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12C죠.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12C에서는 이 부분을 fetch를 통해서 그냥 한 번에 가져오게 해줄게, 이 내용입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있었는데 이 세 개만 가져오고 싶어요 했을 때는 이렇게 가져오든지 row number를 쓰든지 다시 select 문으로 감싼 후에 rownum을 써야 되는데요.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은 위에 세 개만 가져오게 된다는 아주 기가 막힌 문장입니다. 저도 이번 공부를 하면서 처음 배우게 됐고요. 상당히 얻은 것이 많은 시간이었습니다. 예, 상당히 혁신입니다. 아주 신기하고요. 야, 이런 게 다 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모듈 12번은 여기에 대한 확장판입니다. 한번 12번을 따라가 볼게요. fetch에서 3개만 가져온다. 이렇게 했죠. 여기에 ties를 넣게 되면 같은 값이 n번째, 즉 세 번째 같은 값 9.99가 ties 같은 값이 있으면 그 값까지 가져와라. 이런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밑에 있는 이 구문과 흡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ties를 쓸 때와 안 쓸 때가 보시면 rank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1133을 가져오게 되죠. 그리고 밑에 있는 dense rank를 가져오면 dense rank는 1 다음이 1이 같은 1번이어도 그 다음을 2로 가져오게, 즉 공동 1등이 있어도 2등을 준다는 이야기고요. rank는 공동 1등이 있으면 2번을 빼고 3으로 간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걸로 하면 다섯 개가 다 나오게 예, 다섯 개가 다 나오게 되죠. 순서가 1등, 2등, 3등만 있었으니까요. 같은 게. 이 값을 가지고 우리가 rank와 dense rank의 그 내용과 ties를 썼을 때의 내용이 또한 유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4와 같은 결과 값을 가져올 겁니다. 예. 여기까지 한번 배우시고요. 아, rank와 rank, dense rank가 나와서 또 어렵다 하실 수 있는데요. 이 부분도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제가 rownum, row number, 그리고 rank, dense rank를 같이 묶어서 analytic function인가 그걸 한번 공부한 적이 있는데요. 한번 꼭 해보세요. 굉장히 이 구문들은 용도가 사용 빈도가 괜찮게 높은 편입니다. 아주 자주 쓰는 건 아니겠지만 rownum은 정말 자주 쓰고요. Rownum, row number는 정말 자주 씁니다. 그건 꼭 익히셔야 됩니다. Rank도 어쩌다 쓰는 게 아닙니다. 흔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이거 굉장히 흔하게 쓰는 겁니다. Rank도 dense rank도 꼭 익히시면 좋겠습니다. 익히시고 여기에 있는 fetch, 이 fetch는 새로운 기능이지만 새로운 12C 다음에 나온 내용이지만 상당히 효율적이다. 자, 그리고 2를 이렇게 쓰면은요. 다시 해볼게요. 그럼 두 개만 가져오잖아요. 이 부분에서 price toy name으로 할게요. 여기에서는요. Toy 그래서 toy name이 두 개만 가져오게 되는데 이 부분과 연결해서 볼게요. 제가 구글링을 해서 이 fetch를 좀 더 공부해 보려고 봤더니 어떤 구문이 있냐면은요, offset이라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아주 이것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여기 내용에는 없는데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offset two rows라고 하면은요, offset이 뭐 상쇄한다, 없애다 이런 뜻이더라고요. 생략하는 겁니다. 두 개를. Baby turtle과 blue dinosaur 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의 row는 생략하고 그 다음 두 개를 가져오자, 이런 또 아주 좋은 optional한 기능입니다. 예. 신기하죠? 이 두 개를 빼면 제일 위에 두 개. Offset을 하면 위에 두 개를 제외하고 사용 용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이 정렬을 공부하러 들어왔다가 rownum과 row number도 보고 rank와 dense rank도 보고 또 fetch까지, 정말 offset까지 또 null의 사용 용도까지 굉장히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실제 우리가 일반적인 프로그램 만들 때도 사용 용도가 꽤 있을 수 있는 내용이어서 저 이렇게 공부한 거 저 스스로에게도 상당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연말인데 다들 즐겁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